첫 번째 날의 수조는 이렇습니다. 약간 뿌옇고 하얗게 보이고 뭔가 맑고 투명하지 않은 느낌. 요 다음에 갈색 이끼가 껴서 약간 좀 더러워지는 갈조라고 하는 게 끼고, 그 다음에 녹색 이끼가 끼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이 깨끗해질 거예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하고 한 일주일 정도 된 모습입니다. 제가 일부러 이걸 좀 보여드리려고 딱지를 않았어요. 지금 갈조가 며칠 전부터 왔고, 좀 살짝 저쪽에 보면 녹색도 같이 좀 올라오는 게 이제 슬슬 녹조도 좀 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돌을 보면 보이네. 약간 녹색과 갈색과 같이 있는 모습이, 이게 바닥도 약간 갈색이 보이고, 이렇게 아이고, 유리를 닦아보면 차이가 보이시죠? 요 정도? 이 정도면 뭐 그렇게 세게 갈조가 온 건 아닌데 딱 요 정도 상태입니다. 오늘은 10일째 밤입니다. 갈조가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 돌을 보니까 지금 녹색 이끼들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이제 갈색이 어느 정도 좀 사라지면서 이렇게 녹색 이끼들이 올라오면서 녹조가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조로 세팅한 지 한 10일 정도 됐어요. 제가 테스트 겸 산호를 좀 넣어 봤습니다. 몇 개 넣어 봤는데 잘 살고 있어요. 이제 이 녹조가 지나가면 물고기와 산호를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오늘은 자주 가는 수족관, 요 산호 전문가이신 쉘로우리프 수족관 사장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빨리 들어가서 사장님 만나볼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아, 오늘은 또 무슨 일로
제가 말씀드린 거, 제주도 산호를 저희 집에다 구현하기 위해서 여쭤보러 왔습니다.
오셨나요? 네. 네.
그러면 제주도의 연산호랑 경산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주도 산호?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찍으러 왔는데 제가 또 그거는 안 해봐가지고 사장님께 좀 여쭤보러 왔습니다.
네. 음,
제가 알기로는 사장님 다이빙도 직접 하시잖아요.
그쵸.
그죠?
다이빙은 더 오래됐죠, 취미가.
그죠? 그 외국 바다도 가시지만 제주도 바다도 많이 들어가 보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럼요. 제주도도 많이 다이빙 했죠.
그 지금 제가 이제 봤던 게 제주도에 있는 빨간 해면 맨드라미, 이게 이제 컬리플라워로 알고 있는데, 요런 거라든가 연산호 뭐 요런 종류들.
네네네. 네. 아, 제주도에서 사는 산호를 집에서 키우겠다?
그쵸, 바로 그거예요. 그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아까 제가 간단하게 여쭤보긴 했는데 저희 집에 45큐브를 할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요 정도로 가지고 집에서 하는데 무리가 없을까요?
그럼요. 뭐 실제로 45큐브 내부 배면 같은 경우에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시작하는 수조 중에 하나고, 입문용으로 굉장히 좋은 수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최소한의 것들을 좀 지켜나가면 뭐 2, 3년도 충분히 잘 유지하면서 키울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수조 세팅을 위해서 염도는 1.026 SG 34 ppt 정도로 맞췄거든요.
네네.
그럼 또 알아야 되는 게 뭐가 있어요? 뭐 온도나 뭐 이런 거 여러 몇 가지 있잖아요. 물성치라고 하는 것들.
그렇죠. 어쨌든 해수가 필요한 요건들이 상당히 많고 까다롭긴 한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말씀하신 염도가 일단은 중요하고, 그리고 온도, 네.
네. 네. 온도,
그리고 alkalinity라는 게 있어요.
alkalinity, 경도.
경도라는 게. 네네. 물의 세기.
아, 그게 이제 3도를 말하는 게 그거구나.
어, 그렇죠.
온도, 염도, 경도.
그렇죠. 근데 경도라고는 사실 하면 안 되고 탄산염 경도라고 해야 되는데, 뭐 영어로 하자면 alkalinity를 일단은 중요하게 해야 되는데, 일단은 뭐 연산호와 쉬운 난이도의 산호를 하실 때는 그냥 온도, 염도만 기본적으로 맞추시고, 네.
네.
그리고 해수를 하시다 보면 질인산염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쉽게 얘기하자면 물에 더럽고 깨끗함?
아, 그 물고기들의 배설물이라든가 사료에서 나오는 그런 부산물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네, 그렇죠. 그게 인산염과 질산염이 돼서 과포화 상태가 되면, 네, 그렇죠.
아, 네. 과포화 많아지면. 네.
과포화 상태가 되면 산호들이 데미지를 먹거나 죽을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물이 너무 더러워지면은 애들이 이제 산호들이 못 사는 상황이 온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꾸준하게 유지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냥 기본적으로 날짜를 정하셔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뭐 열흘에 한 번 이런 식으로 해서 환수를 내가 몇 프로 할 건지, 네.
네. 네. 아, 환수.
네. 10%에서 20%를 저는 권장해 드리고, 그거를 일정하게 환수를 해주시면 그게 유지가 아마 하기 쉽지 않을까.
네. 네. 아, 그러면은 이제 그 수치가 궁금한데, 염도는 34 ppt를 맞췄는데, 뭐 온도라든가 경도, 질산염, 인산염의 그 테스트를 하면 수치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는 어느 정도로 맞추면 될까요?
온도는 기본적으로 해수는 25도에서 26도를 권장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사실,
제주도 바다가 뭐 인도네시아나 이런 따뜻한 지역보다는 차갑지 않을까요?
네네. 그렇죠. 뭐 제주도 얘기를 잠깐 하자면 고니오포라라고 저희가 키우는 그 거품돌 산호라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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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네.
예.
그게 실제로 22도인데도 거기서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예. 아, 사장 보고 오신 거예요, 다이빙.
네네네.
아, 아, 니모가 있어요, 제주도에?
니모도 살고 있고, 네. 그리고 버블말미자리라고 해서 버블말미자리들도 있고, 그리고 군락이 아예 있어요.
아. 예.
군락이.
버블말모잘도 수족관 가면 팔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25, 6도, 뭐 높게는 27, 8도까지 그 사이에서 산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수온이 22도, 23도밖에 안 나오는데도 거기서 살고 있더라고요.
네. 무조건 그 온도에 산다라기보다 걔네들이 약간 좀 찬물에 적응이 됐을 수도 있는.
그렇죠. 왜냐하면 동물이기 때문에 어쨌든 환경에 적응을 하고 자기네들이 생식 번식을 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자연스럽게 그 온도에 익숙해지지 않았나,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쨌든 실제로 바닷속에서는 22도, 3도, 4도에서 살지만 우리 집에서 키울 때는 조금 더 따뜻하게 해주는 게 애들한테 도움이 돼서 한 25도에서 7도 사이로 유지를 하면 될까요?
네. 그렇죠. 실제로 동남아시아나 뭐 이런 호주 그런데 산호들 살고 있는 물속에 들어가면 31도, 30도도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온도가.
아, 그런데도 살아요?
네네. 근데 실제로 그렇게 사는 애들을 우리가 가져와서 25, 6도의 물에서 키우는 거니까 얘네도 동물이니까 어떻게 보면 그 온도에 대한 레인지는 굉장히 큰 거예요. 얘네들이.
어쨌든 한 25도에서 26도 사이에서 키우면 되는 거고, 그럼 아까 말씀하신 질산염, 인산염 요런 거는 어떻게 해요?
네. 질인산염은 사실은 눈으로 판단하기는 너무 힘들고 간단한 측정 킷이 실제로 수족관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쵸?
그래도 1, 2주에 한 번씩은 체크하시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제일 중요한 딱 두 가지, 온도랑 염도.
네. 네. 염도만 잘 맞추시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정도만 하면 어느 정도 제가 제주도 바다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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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이제 산호들이 문제가 생겼다, 뭐 이렇게 부풀었던 게 다시 오그라들고 한동안, 그러면 그때 질인산염을 한번 재보시고 또 질인산염 중에서 질산염 정도만, 네, 질산염 정도만 한번 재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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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산염. 네.
네.
질산염이 이제 물이 직접적으로 더러워지는 수치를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사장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을 잘 기억을 했다가 제가 집에서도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녹조가 어느 정도 사라진 것 같아요. 이게 돌 보면은 제가 어항을 만지느라고 지금 약간 뿌얘졌는데 녹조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저 위쪽에 이렇게 좀 녹조가 좀 있었는데 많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락이 좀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물고기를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부채산호인가? 씨펜이라고 수족관에서 불리우는데 부채산호도 이렇게 수족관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얘도 제주도에서 살고 있을 거예요 아마. 얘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 산호가 영문명으로는 컬리플라워라고 하고 국내에서는 빨강 해면 맨드라미라고 불리어지는 산호입니다. 얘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거품돌 산호라고 불리웠던 고니오포라와 알베오포라예요. 지금 폴립이 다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돌처럼 보여서 아마 거품돌 같이 생겼다고 해서 거품돌 산호인가 봐요. 얘네들이 넣어서 적응을 하면 수족관에서 봤던 것처럼 폴립이 길게 나올 거예요. 얘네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일단 산호를 좀 꾸며봤어요. 이게 꽤 많이 준비한다고 했는데도 막상 보니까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고니오포라, 알베오포라들이 아직 올라와 있진 않고 컬리플라워는 요렇게 있습니다. 한 20, 30분 정도의 온도 맞댐 후에 물 맞댐을 하고 고기들을 넣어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드디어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왼쪽에 컬리플라워, 빨강 해면 맨드라미부터 오른쪽에 고니오포라, 알베오포라 이렇게 쭉 있어요. 그 밑에 펌핑제니아도 같이 있습니다. 펌핑제니아는 가만히 보면 잼잼 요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펌핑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 외국에서는 심장 박동을 나타내는 펄싱제니아라고 하는 것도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컬리플라워, 그러니까 빨강 해면 맨드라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첫 유성 증식을 성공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보통 산호를 번식시키는 거는 그 산호를 잘라서 돌에다 붙이는 방식, 무성생식이라고 하는데 유성생식의 경우에는 새끼를 낳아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것들이 이제 잘라서 붙이는 게 아니라 새끼를 낳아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새끼가 나와서 이제 산호의 형태로 폴립이 발생이 되고 자라는 형식, 요렇게 된 첫 성공 사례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펌핑제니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잼잼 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잼잼 잼잼 하고 있어서 이름이 펌핑제니아라고 합니다. 다음에 보시는 산호들은 거품돌 산호인데요. 이 녀석들은 하늘하늘거리면서 이렇게 흩날리는 모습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긴 폴립을 갖고 있는 거품돌 산호도 있고 이렇게 짧은 폴립을 갖고 있는 거품돌 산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꽃 같은 모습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실 산호는 sea fan, 우리나라 명칭으로는 부채뿔 산호라고 하는데, 이 빨간색 이 기둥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노란색 폴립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자꾸자꾸 폴립이 나오는 거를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고 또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서 자꾸 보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 도리잼과 함께 제주 바다의 산호를 구경하고 또 제주 바다에 있는 그런 산호들을 집에다 꾸며보는 그런 모습을 한번 지켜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제주 바다의 산호들을 집에다 한번 꾸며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더 나아가서 우리 바다, 제주 바다를 더 아끼고 또 그 바다에서 서식하고 있는 산호들을 지켜주기 위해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그런 우리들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